삼천리 금수강산 전국 방방곡 떴다 하면 외치는 바로 그 이름.
온게임넷
온스테이지 파티!
던지고 쏘고 시원한 게임 한판에 지켜보는 사람들 웃음 한가득. 무한 서비스 정신 발휘한 상품 공세까지 행복이 가득한 온게임넷 온스테이지, 이번엔 확 바뀌었습니다.
은하씨, 이번 온스테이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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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바뀐 거 아시죠?
네, 저도 정말 깜짝 놀랐다니까요. 뭔가 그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나를 바꿀 수 있고 뭔가 변화를 줄 수 있는 뭐, 아, 몰라, 나 막 그런 거 말 못해.
이런 깍쟁이!
<laughs>
온게임넷 여러분 함께해요.
온스테이지 함께해요.
이번 주 온스테이지는 따끈따끈한 호두과자와 삼거리의 바로 그 명소, 희망이 넘치는 미래도시 천안을 찾았습니다. 새롭게 바뀐 온스테이지의 천안 방문, 천안 시민들은 알긴 하는 거야? 바쁘다 바빠. 아니 근데 어딜 저렇게 바쁘게 간대? 아하, 온스테이지 온 거 다들 알고 있었구나. 호환 마마보다 더 무섭다는 취업 고민을 위해 온스테이지가 달려왔다. 온게임넷 온스테이지와 인크루트가 함께하는 온스테이지 인크루트 취업 페스티벌. 취업에 관한 고민 상담과 명쾌한 진단을 받아보는 유익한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말을 들으면서 좀 저 스스로 생각 많이 하게 되고, 아, 이런 길도 있구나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이제 취업을 준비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도움도 많이 된 것 같고 되게 유익한 정보 같은 걸 많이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취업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한 번쯤은 와서 둘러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고민 상담이 끝났다면 이젠 온스테이지와 함께 스트레스 훌훌 날려볼 차례! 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꽉 막힌 취직운 하루 패로 읽어보자. 딴 거 없어요. 자신감 갖고 어깨 쫙 펴요 그냥. 꽉 막힌 스트레스 이보다 더 뻥 뚫릴 순 없다. 한 곡 시원하게 뽑아주세요. <laughs> 아이고 어째 MC가 더 신난 것 같아. 이번 행사는 취업 골든벨. 출제된 문제에 따라 신중히 적는 답안들. 과연 결과는? 어후, 아쉽게 탈락. 과연 골든벨은 누가 울릴 것인가? 중용? 내가 맞춘 거 맞지? 아싸! Congratulation! 축하합니다!
동풍도 타고 기분 좋고요. 온스테이지 화이팅! 취업하자! 아자 아자!
스타리그 보러 하는데 이런 행사도 하니까 너무 저한테 뜻깊은 것 같고요.
온스테이지가 준비한 또 하나의 파리! 모두가 기다리는 축제
인크루트 스타리그 2008 8강전!
전상욱 대 도재욱! 상욱 곰과 도물량의 진검승부!
4강 진출의 영광은 도재욱에게 돌아가고 이어서 송병구 대 김택용의 경기. 지켜보는 김캐리, 식신, 전용준 모두 초긴장 상태. 가슴 떨리는 명승부 끝에 결과는 송병구의 승리. 우레와 같은 관객들의 박수가 쏟아지고 지금이야말로 모두의 최고의 순간이다.
너무 신나고요. 기분 최고예요. 스타리그 짱! 계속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정말 좋아요. 최고 최고.
레나씨, ONStayG 계속 만나고 싶다고요?
당연하죠. 온게임 내 ONStayG 다음에는 인크루트 스타 결승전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그때 만나요!